아마 전 세계 대부분의 국가는 이사를 스스로 해결할 겁니다. 작은 짐을 일일이 손으로 상자에 넣어 포장하고 커다란 가구는 친구나 가족에게 도움을 청하여 나르죠. 아마 이러한 풍경은 한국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풍경이기도 할 텐데 비용을 지불하고 도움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포장이사 업체인데요. 한국에서 이사는 하나의 큰 비즈니스로 자리 잡아 포장이사 업체는 이른 아침이면 사다리차까지 동원해 포장부터 짐 나르기, 정리까지 완벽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서양에서 온 외국인들은 포장이사 업체의 작업 장면이 가장 인상 깊었던 장면으로 꼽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미 십 년 전 몽골에서 포장이사 사업을 시작한 기업이 있습니다. 케이지비 물류그룹인데요. 이게 좀 재미있는 것이 몽골은 잘 아시다시피 한 곳에 정주하지 않고 가축을 데리고 목초지를 찾아다니는 유목민의 나라입니다. 몽골은 인구의 칠십 퍼센트가량이 농촌에 살며 이들 중 육십일 퍼센트가 유목민이라고 하죠. 그런데 유목민은 초원에 게르를 짓고 말과 염소를 기르며 생활하는데 초원이 고갈되면 또 다른 초원을 찾아 나섭니다. 그래서 몽골인들이야말로 포장이사의 원조라고 볼 수 있는데 한국의 케이지비가 이 유목민족인 몽골인을 대상으로 포장이사 사업을 시작한 겁니다. 굉장히 독특한 역발상인데 십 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사업을 하고 있고 너무나 저렴한 가격에 이용객들의 극찬이 쏟아지고 있다고 하죠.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 몽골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케이지비가 몽골에 이사 전문 업체 케이지비 엠지엘을 설립한 것은 한국에 왔던 바야르바트 씨 덕분입니다. 현재 한국에는 도시며 시골이며 공장이며 공사 현장이며 할 것 없이 엄청나게 많은 몽골인 노동자들이 들어와 있는데 바야르바트 역시 이천 년대 초반 서울에서 작은 이삿짐 업체를 전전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울란바토르로 돌아갔는데 서울과 달리 울란바토르는 한창 도시화가 진행 중이었고 마치 한국처럼 아파트가 건설되고 신도시도 많이 생겨나고 있었죠. 그런데 그가 보기에 이런 상황이라면 분명 이삿짐을 날라주는 서비스가 도입된다면 사업이 될 것으로 봤고 일본에서 이사일을 경험한 동업자와 함께 한국과 일본 이사 시스템을 비교 검토했습니다. 그 결과 몽골에는 한국식 시스템이 적합하다는 판단하에 한국을 찾아 케이지비 박해돈 회장을 찾아 몽골 투자를 요청했죠. 그렇게 몽골에 케이지비가 진출하게 된 겁니다. 초원을 찾아 주기적으로 떠돌아야 하는 유목민 국가 몽골이 이제 한 곳에 정착하는 정착민으로 바뀌고 있는 상황을 잘 캐치해 성공적으로 사업을 진출시켰죠. 그런데 짐작하건대 바야르바트가 케이지비 박해돈 회장을 찾아갔을 때는 분명 한국어로 차근차근 설명했을 겁니다. 언어라고 문법이 다 틀리는 그런 수준이 아니라 몽골의 현 상황을 논리정연하게 설명했을 것이고 그에 설득당한 박해돈 회장이 몽골을 찾아 사업 가능성을 검토했을 겁니다. 이런 일이 가능했던 것은 몽골인 특유의 언어 습득 능력, 몽골인들은 전 세계에서도 손꼽히는 언어 습득 능력을 갖췄습니다. 그래서 한국어 달인들이 수도 없이 쏟아지는 곳이 몽골이라고 하는데요. 왜 그럴까요?
예로부터 몽골인은 유목민으로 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역시 몽골인 하면 초원에 집을 짓고 가축을 기르며 생활하는 모습이 떠오르죠. 그런데 이들은 소위 언어 천재라고 불리는데 실제로 몽골에서 사업을 영위하거나 거주하는 한국인들은 하나같이 몽골인들의 언어 습득 능력이 굉장히 탁월하다고 평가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유목 생활을 주로 하던 그들의 조상들은 특정 지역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겨울철 유목지와 여름철 유목지를 찾아 계속해서 이동하며 생활합니다. 그리고 가축을 키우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이 가축을 팔아 생활을 하죠. 지금 현재 국경의 개념이 생기기 전 몽골 유목민들은 다른 유목지에서 온 상인에게 자신들의 가축을 판매하고 필요한 물건을 사면서 자연스럽게 외국어를 접할 기회가 생겼습니다. 수백 수천 년간 이러한 생활이 이어지면서 자연스럽게 타 언어를 재빨리 습득하는 디엔에이가 생겨나게 됐죠. 인간은 적응과 진화의 동물입니다. 자신이 거주하는 자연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 털이 없어지거나 짧아지거나 꼬리가 퇴화하거나 손톱이 뭉툭해지는 등 진화의 진화를 거듭했죠. 몽골인 유목민의 경우는 전 세계에서 가장 좋은 시력을 가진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 또한 드넓은 초원에서 살다 보니 자연스럽게 진화된 일종의 능력입니다. 언어 습득 능력 역시 유목민으로 국경을 넘나들며 자연스럽게 외국어를 접하고 그 언어적인 특징을 캐치해 자신의 것으로 만드는 능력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생겨 후손까지 전해진 겁니다. 한류의 인기가 전 세계 곳곳으로 퍼진 지금 최전선에서 한국어를 가르치는 기관은 세종학당입니다. 문화체육관광부가 관리하는 한국어 보급기관으로 제이 외국어로 한국어를 배우고 싶은 외국인들에게 한국어를 가르칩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전 세계 팔십오 개 국가에 이백사십팔 개 세종학당이 설립되어 있는데 어떤 곳에서는 수강을 위해 육 개월을 기다려야 할 정도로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하죠. 일제강점기 일본이 집요하게 일본어 교육을 강조했던 것도 비슷한 맥락이기는 한데 그처럼 강제성을 띤 교육은 효과가 크지 않습니다. 반면 현재 전 세계적으로 부는 한국어 배우기 열풍은 한류에 푹 빠진 외국인들의 자발적인 수강이기 때문에 그 효과는 상상을 초월하죠. 그런데 전 세계에서 가장 먼저 생긴 세종학당이 몽골 울란바토르에 있습니다. 이천칠 년 삼월 생겼죠. 매년 천 명 이상의 학생이 한국어를 배우는데 이 학당 외에도 울란바토르에 세 개, 다르항에 한 개가 있어 몽골에서는 몽골어를 몰라도 한국어만 사용해도 살 수 있다는 말이 우스갯소리로 전해집니다. 매년 한국어 시험 응시자 수가 사천 명이 넘는다고 알려졌는데 실제로 한국인이 가게나 식당을 가도 자연스럽게 한국어로 인사를 한다고 하니 이 우스갯소리도 과언은 아닌 듯합니다. 제 개인적인 경험인데 몇 년 전 부모님께서 몽골인 부부를 한 달 정도 상주하도록 하면서 농사를 거들어 준 적이 있었는데 한국에 온 지 세 달밖에 되지 않았는데 굉장히 자연스럽게 한국어를 구사하고 있었습니다. 몽골에서 배운 것인 줄 알았는데 한국에 와서 일하면서 자연스럽게 배웠다는 말이 굉장히 놀라웠었습니다. 평생을 영어에 목숨 걸었던 제 입장에서 삼 개월 만에 자연스러운 한국어를 구사한다는 그 몽골인 부부는 굉장한 연구 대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언어 능력이 몽골인들에게는 누워서 떡 먹기처럼 쉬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유목민의 피, 즉 언어 습득에 천부적인 재능을 보일 수밖에 없는 디엔에이가 있기 때문이죠. 사실 유목민의 등장은 인류 역사에 엄청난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가축을 키우며 이동하는 그들 덕분에 동서문명 교류가 가능해졌고 거주에 익숙해진 농경민을 자극해 다양한 문명을 만들어냈죠. 한때 한반도부터 중동, 유럽의 헝가리에 이르는 세계 최대 제국을 건설했던 몽골 역시 유목민의 나라였는데 이 유목민들이 없었다면 아마 인류 문명은 지금에 미치지 못했을 것에 누구도 이의를 제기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최근 유목민의 나라 몽골이 초원, 유목 등의 이미지를 벗고 급격하게 도시화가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은 잘 알고 계실 텐데 이게 새삼 놀라운 것은 일부 주장이기는 하지만 한국의 영향을 강하게 받아서 그렇습니다. 몽골에서 가장 좋은 대학을 졸업해 가장 좋은 직장에 취업한다고 하더라도 받을 수 있는 월급은 한국의 오분의 일, 아니 십분의 일도 되지 않을 정도로 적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 한국으로 넘어온 것인데 바야르바트 씨의 사례에서 알 수 있듯 그들이 경험해보니 한국의 인프라나 의료 시스템 등 사회가 전반적으로 너무 좋은 겁니다. 이에 몽골로 돌아간 이들은 현지 정치인들에게 한국과 비슷한 구조를 갖출 것을 요구하기 시작했고 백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차츰차츰 한국을 따라가는 경향을 보이기 시작했죠. 그러니까 현재 몽골에서 볼 수 있는 편의점이나 한식당, 포장마차 등뿐 아니라 한국을 그대로 가져온 듯한 아파트 모양 등도 전부 이러한 결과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난, 빈곤, 낙후의 상징이었던 몽골이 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사실 한국도 몽골이 간절하게 필요합니다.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몽골은 세계 십 대 자원부국입니다. 자원이 그렇게 많은데 왜 가난할까 생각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몽골은 내륙국가입니다. 즉 몽골에는 바다가 없어 해상운송이 불가능하고 중국과 러시아가 감싸고 있어 수출도 수입도 함부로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중국과 러시아가 국가 안보를 이유로 도로나 하늘길을 내어주지 않으면 몽골은 완전히 고립되니까요. 그래서 몽골의 모든 정치와 경제는 두 국가의 비위를 맞추기 급급한 상황이고 몽골의 방대한 자원들은 거의 대부분 헐값으로 중국에 판매됩니다. 중국은 어차피 우리가 없으면 몽골은 자원을 팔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저렴하게 고급 자원들을 사들이는 것이죠. 물론 우리 입장에서는 중국과 러시아라는 큰 산을 넘어야 하지만 몽골을 진정한 우군으로 만들 수 있다면 자원 빈국인 한국에게 엄청난 메리트가 될 것은 자명한 사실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디씨멘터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 채널에서 다뤘으면 좋겠는 뉴스 또는 널리 알려졌으면 하는 영상은 디씨멘터리 네이버 닷컴으로 보내주시면 소중히 제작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